김지현 기자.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리버풀의 수비수 Dejan Lovren Dejan Lovren이 경기 중 축구공을 경기장 지붕으로 쏘아 올렸다. 리버풀은 이일 한국 시간 영국 번리 터프 무어에서 열린 시즌 이피엘 이십이 라운드 번리 에프씨와의 원정 경기에서로 승리했다. 이날 중앙 수비수로 선발 출전한 로브렌은 후반 추가 시간 터진 Ragnar Klavan Ragnar Klavan의 극장골을 도왔다. 그는 후반 추가 시간 Alex Oxlade Chamberlain Alex Oxlade Chamberlain이 멀리서 차올린 프리킥을 문전으로 연결했고 클라반이 이를 그대로 넣어 리버풀의 승리로 경기가 끝이 났다. 로브렌은 극장골을 도운 것 외에도 경기 중 명장면을 연출했다. 수비 상황에서 축구공을 걷어내기 위해 강하게 찼다가 경기장 지붕 위에 올린 것. 로브렌은 후반 육십칠 분 번리의 공격수와 볼경합을 벌이던 중 축구공을 위쪽으로 강하게 걷어냈고 그가 찬 공은 경기장 지붕 위에 올라갔다. 축구 경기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진기한 장면이 연출된 것인데 지붕의 높이가 워낙 높았던 탓에 관계자들이 결국 축구공을 구해내지 못했다는 후문이다. 한편 이날 클라반의 극장골로 짜릿한 역전승을 거둔 리버풀은 십이 승 팔 무 이 패 승점 사십사 점을 기록, 리그 사 위를 유지했다. 탄탄한 수비로 올 시즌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번리는 구 승 칠 무 육 패 승점 삼십사 점으로 리그 칠 위를 유지했다.